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오일 케이레이싱 조교 전문위원 청년정신이라고 합니다. 오늘 부산 일 라운드부터 육 라운드까지 그리고 아, 서울방송 짤막하게 예, 요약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전주에 예, 성원 주시는 팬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어, 또 이번 주 제가 금요일 성적을 알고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금요일날 정말 육 개월 만에 디데이 들어간다고 어, 제가 광고 아닌 광고도 뭐 방송에서, 어, 했고, 정말 오랜만에 다 준 디데이만 부산을 들어가다가 디데이를 들어가가지고 진짜 심사숙고해서 한번 났습니다. 나가지고, 아, 승리를 했어요. 초 A급 중에 최고 높은 초 A 플러스급으로 구 라운드, 예. 김용근 기수의, 예, 조성건 기수로 일 번, 이 번. 장사한 조교사가 정확히 백구십구 승이었는데 예상 상태가 많이 상당히 좋았어요. 일 번만 중앙운에, 예. 중앙운에 위너스 마린. 그래서 조교 때 조금 걸렸는데 그래서 예시장이 중요하지 않았나. 아홉 배짜리 그냥 그대로 그냥 원틀로 초 A급 수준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느낌이 왔어요. 초 A 플러스급. 그리고 최대 메인도 역시 원틀로 팔 라운드였었죠. 예. 어, 어, 조성건 기수의 박근만 기수 일 번, 오 번 마권. 아, 이렇게 일단 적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뭐 준메인, 뭐 그 다음에 금요일 날에는 뭐 제주, 어, 또 제주 십팔 주 연속 역전 메인 받치기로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제주 오 주, 사 주 연속은 원틀로 오 번, 삼 번 쌍승시 열두 배 원틀로 하여튼간 금요일 날 이겼고 끝까지 함께 응원해주셔서 팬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 열심히 하겠고요. 제가 이 방송은 토요일은 모르고 하고 금요일은 방송은 금요일 성적은 알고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요. 자, 이번 주 또 서울 십사 주, 벌써 십사 주입니다. 예, 부산 십이 주, 예, 또 서울은 뭐 초위급, 최대 메인, 역전 메인 모든 타이틀이 다 걸려 있어요. 이렇게 타이틀이 걸려 있는 경주를 주의, 주의 깊게 가세요. 말 그대로 연타를 지금 이어간다는 얘기예요. 예, 금요일, 토요일 아니면 토요일, 일요일. 예. 하여튼간 부산 일 라운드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주에 뭐 부산 성적 좋았고 최근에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니까, 어, 부산만큼은 이번 주 디데이주가 마무리입니다. 자, 일요일 부산 일 라운드 보겠습니다. 일단 십이 번마 비부마린 이경희 마주가 일단은 두 마리 나왔는데 이경희 마주가 정직하게 에, 가는 승부가 많아요. 예. 뭐 이경희 마주만큼만 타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아나엔 마린과 같이 마린 시리즈로 들어가는 이경희 마주가 지금 두 마리를 출전했는데 이십일이 다 싹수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고스트 마드론도, 아, 이것도 휴양하다가 나왔는데 오히려 더 좋아져서 왔어요. 이렇게 이 열하나 오, 이 열하나 오 이렇게 다 봐주시겠고, 자, 굳이 여기서 뭐 한두 정도 배당으로 얹고 간다면은 지금 출전 주기 지금 이 주 만에 출전 땡기고 출전시킨 팔 번만 로얄 플라잉은 어, 예전에 한번 우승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기복 맞지만 한번 배당을 한번 노려볼만 합니다. 자, 어, 부산 이 라운드 되겠습니다. 자, 부산 이경주는 요거는 십이 주 연속 역전 메인이에요. 제가 에, 금요일날 초 A 플러스급, 최대 메인, 준 메인 모든 등급을 싹 쓸었는데 역전 메인 하나만 틀렸어요. 사 경주, 오 경주 둘 중에 하나를 역전 메인 가려고 그러다가 사 경주를 못 쓰고 오 경주를 쓰는 바람에 역전 메인까지 예, 전등급 싹 쓰, 정등급 적중 못 됐는데 여기서 적중할게요. 십이 주 연속 역전 메인입니다. 제가 쌍승시까지도 자신하는 이번에 조교 통틀어서 어, 조교별 삼 등 안에 드는 말입니다. 예. 조교별 삼 등 안에 드는 말. 금요일날에 일단은 조교 삼 등 안에 드는 말은 벌써 썼고, 요거 하여튼간 얘는 자신하니까 조교로는 왔어요. 예. 무조건 쌍승식을 자신하니까 요거 하나만 제가 비공개할게요. 부산 이경주 요거 원툴 투툴 안에 에이아르에스 조금 요즘에 늦는다고 제가 잔소리를 듣는데 마감 십 분 전에서 칠 분 전 공육공 칠공칠 구구삼공 십 분 전에 접, 어, 접속해서 녹음이 안 돼 있으면 팔 분 전 접속하세요. 초반 삼십 초는 돈 가금 안 되게 만들어 놨으니까 안심하고 최대한 집중해가지고 막건 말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좋게 해주세요. 제가 이경주만 공개 안 하고 다음 경주 제가 공개하게 드리겠습니다. 부산 삼 경주 오 번 강산제일이 이번에 뭐 그랜드 필라레와 동반 훈련하는데 뭐 괜찮았어요. 여력 있었고, 금포 엔젤도 뭐 에즈 유원투와 동반 훈련하는데 뭐 잘 따라가는 걸음. 네. 오 번, 사 번. 여기 이제 뭐 대호 여골 정도가 뭐 도전하고요. 공백 끝에 약간의 공, 어, 사 주 직전에 예, 재검 받고, 어, 공백 끝에 뛴 헤라클레스. 이게 사 주 만에 정설주기, 예, 받아서 나오는데, 이 말이 해마루와 동반 훈련하는데 많이, 예, 호전세를 보이더라고요. 조교 때. 예, 삼복승이 나온 다음에 헤라클레스 정도를 우사히 기본에 삼 번 정도를 보겠습니다. 예. 자, 자, 부산 사경주. 자, 오늘 부산 디데이 주간입니다. 육 개월 만에 들어가는 금요일날 성적 제가 적나라하게 제 게시판에 나와 있어요. 예. 왜 이겼다고 하는지. 예. 자, 부산 사경주. 어, 이번 레이스는 제가 요거 오늘 오 주 연속 최대 메인으로 갈 거예요. 제가 오 주 연속 최대 메인은 이미 금요일날 찍고 시작을 했습니다. 배팅의 정점에는 통합영웅이에요. 이게 시크릿 무브와 병합하는데 시크릿 무브가 국산 이 군 말인데도 안 밀려요. 이 통합영웅이 걸음이. 벌써 국산 이 군에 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 번 놓고 통합영웅 놓고 후차 원투 투투 안에 하여튼간 제대로 한번 오 주 연속 역전 메인 연타입니다. 금요일날 일단 이미 우리가 최대 메인 연타를, 최대 메인을 찍었고 또 연타 가는 거예요. 그걸 연타라고 합니다. 자, 어, 부산 두 개 다, 어, 최대 역전 걸려 있고요. 타이틀. 부산 오경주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부산 주력가 워낙에 빨라요. 예. 금요일날 십 경주 보세요. 초강이 들어오잖아요. 초강이. 예. 제가 텍스트에서도 또 제가 풀어드렸었던 말인데, 제가 음성은 제가 초강을 적중을 못했어요. 근데 그게 마지막 경주라서 부산 예시장에 있다가 나오면은 차가 워낙에 막혀가지고 음성을 제가 주로 나가는 걸 한 번 더 녹음을 해야 되는데 문자만 적중을 했어요. 초강 이구마권 마지막 경주. 초강이 요즘에 들어오는 걸음인데 일단은 그거는 제 음성 들으주신 팬분들에게 죄송하다는 얘기 먼저 드리고 문자만 이구로 배당 받치기로 적중했는데 그래도 사십사 배인데, 자, 그런 의미에서 부산 오경주 요거 삼 번마 미네스 보인타운이 초반 선행입니다. 이게 라스트 스피드랑 국산 삼 군 마필 그 말도 상태가 나쁘지 않은데 병합하는데 절대 안 밀려요. 스피드 초반에 단독 선행이에요. 선두권에서 얼마나 버티냐 요거. 그 다음에 미스터 카이저도 좋고요. 그 다음에 구 번마 여러분의 영화 십이 구삼인데 충말 잘 잡아야 돼요. 열두로 갈 것인가 삼으로 갈 것인가. 최근에 이제 부산 주로 빠르기를 보고 일요일까지 그대로 이어지면 삼을 놓고 현장에 가셔야 되겠고, 그게 좀 주춤한다 싶으면 구로 보셔야 됩니다. 오늘 부산 일 경주부터 주로 그 어떤 타이밍을 잘 캐치를 하셔야 돼요. 자, 여기에 이제 주로가 빠른다면 어모멘트라스트도 계속 조창국 기수 예전에 한번 입상한 정도 성적이 있기 때문에 얘를 일단은 배당으로 보겠습니다. 뭐 이 정도 어, 선에서 어, 현장에서 준메이급 이상. 아, 자, 부산 육 경주. 자, 마지막입니다. 아까 또 얘기했다시피 주로 자체가 상당히 중요해요. 금포스카이 센 말이에요. 이번에 최고시대와 동반훈련하는데 아주 대차로 그냥 앞서가고요. 자, 김용근 기수 타는데 진짜 어 아예 마필 능력을 백 퍼센트 끌어낼 것 같아요, 이번에. 그 다음에 천년날에도 기본 선임 능력 있고, 송경희 기수 다시 저, 적인 기수 다시 재차 기용하는데 의미가 있고요. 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주로 자체가 빠릅니다. 신용킨이 김동현 기수 선행하면은 진짜 김동현 기수인데, 이게 천육백이란 말이에요. 저번에 이 신효킹과 같이 뛰었던 이 뭐 브라 보라이프 이 말이 천육백 전, 전주에 선행 나가서 그대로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 말과 이분의 일 말 차밖에 안 났던 신용킨이에요. 그럼 신용킨도 선행 나가면은 천육백 미터 브라보 라이프도 돌았는데 신용킨이랑 못 뚫을 리가 없어요. 그래서 일팔칠이에요. 예. 여기에 여기에 이제 뭐 배당마권에서는 시크릿 무브도 상태는 이상이 없습니다. 뭐 이 정도. 어, 시크릿 무브 병합 조교하고 막 열심히 했다. 이 정도 선에서 보면 에즈이원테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조금 그렇고 사는 현장에서 한번 쳐다봐야 되고 이 정도겠고, 자, 어, 서울 지난주 성적 좋았고요. 자, 서울 십사 주 어, 초회급 단위, 그 다음에 서울 오 주 연속 최대맨 단위, 그 다음에 서울 십 주 연속 역전맨 단위인데 간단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사경주 인라이프예요. 요거 사경주 인라이프 놓고 십 주 연속 들어갈 것 같아요. 오경주 오경주는 칠 번마 퍼펙트. 예, 오경주는 칠 번마 아, 퍼펙트 아니에요. 비전 챔피언. 죄송합니다. 비전 챔피언 넣고 그냥 원툴 투툴이에요. 오전 사, 오경주는 거의 원툴 투툴 안에서 맞춰서 먹는 경주라고 생각하세요. 사, 오경주 중에 십 주 연속 역전맨 갈 거고, 육 경주는 스페셜 이거 아우 조교 새벽 조교 때 보니까 좋더라고요. 예, 하만식 교수가 탄 육 경주 사 번. 그 다음에 칠 번, 칠 경주는 썬더, 썬더스텝. 육, 칠, 육 경주. 자, 육 경주랑 저는 십 경주, 광교비상 나오는 경주, 육 경주와 십 경주를 저는 십사 주 연속 초 A급으로 육, 텐 둘 중에 하나를 때릴 것 같고요. 아, 말이 십사 주지, 진짜. 솔직히 초회급 단위가, 초회급 수준이 세 번, 초회급 한 번, 초회 플러스급 한 번인데, 요즘에 계속 지금, 어, 적중이 되기 때문에 제가 한 개 한 개씩은 끼워 넣고 있습니다. 예. 정직하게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육 경주, 솔직하게 얘기 드린 거예요. 육 경주, 십 경주, 일단은 부탁드리고요. 예. 토요일날 적중했는지 안 적중했는지 모르겠는데, 육 텐에서 한번 쇼 보겠고, 칠 경주의 썬더스텝, 팔 경주, 아니, 구 경주 이제 대상경주 나오는 거, 대한강호, 뭐, 드래곤일 뭐 나오는 경주, 칠, 구 중에 현장에서 한번 택일해서 최대맨 갈게요. 사, 오, 육, 칠, 구, 텐, 사, 오, 육, 칠, 구, 텐 승부 이 정도 확정돼 있고요. 재밌습니다. 서울도. 전주 열한 개, 전주 금토일 스물일곱 개, 그 다음에 전전주 스물일곱 개, 이번주 금요일날 열한 개, 이번주 삼십 개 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집중할 거니까 전한 사람 꼭 믿어주시고요. 어, 믿음에 꼭 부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